오늘은 이제 월드B 첫 번째 아크디아드를 이제 진행을 하고, 다음 주에는 아크 해치 신규 나왔던 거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진행이 되는데, 오, 앞에 빨간색 봐. 빨간색, 빨간색. 신서버요? 어, 공중에서 되지 않을까요? 뭔가? 천적분들도 많고 마적분들도 많네요. 일단은 연합에 들어오긴 했는데 뒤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죽더라도 이 분 남았습니다. 여기서는 이제 우리 집에 외환이 서로 하다가 땡 하면 이제 넘어가서 하는 거죠. 음, 다시 온다. 빨간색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우르르 그냥 따라 우르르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다시 밀리면 우르르. 일 분 남았네요. 십일월 랩체 풀릴 것 같은데 티아논 나올 때 랩체 풀 수도 있어요. 용재 안식처 나올지 몰라도. 근데 아크는 뭐 좋은 거 먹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좋은 거 먹기가 힘들어서. 일 분. 어, 튕겼네요. 가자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일단 들어가, 들어가. 왜 이렇게 느린 거 같지 나는? 잠깐 마족분, 아, 우리가 더 빨리 들어가는구나 지금.
어디에 자리 잡지? 광란. 어, 마족 온다. 공격 시 수용 접근. 붕괴. 오, 붕괴 안 죽는다. 오케이. 아, 저 뒤에 오는구나. 위치가 반대인데요? 뒤쪽에서 오시는데. 저기서도 오네요. 캐스커 공격 중. 오, 좋게 완료. 해치요? 해치가 인터넷에서 피통이 진짜 커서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공개. 나. 광란. 오케이. 나이스 소부. 삼 미터. 아. 치우님 끌리겠다. 어, 이거 막 맞는데요? 아. 이런? 공중 속박 신석. 오, 이거 앞으로 못 가겠어요. 무서워서. 이게 삼 미터를 가서 때려야 되는데 삼 미터 해도 여기는 맞으니까 다른 데는 삼 미터 아니어도 되거든요. 그냥 삼 미터 해도 맞으니. 해도. 아! 이런.
광란이다. 그래서 요새전이라 저런 거는 원거리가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. 가보죠. 지금 아까 삼십 분 기준으로 사 분 정도 지났는데 칠십오 퍼센트거든요. 어, 맞네, 다. 무조건 맞아, 무조건. 안 돼, 안 돼. 마비까지. 아이고. 이게 무적이랑 그거 있을 때 잠깐 잠깐씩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게 다 맞잖아. 광란. 어, 이 스킬을 다 써버렸어, 혼자. 광란 걸려서. 아이고. 끌림. 십오 초? 공개. 광란. 자, 치우님 죽었잖아. 부활 중. 와, 마비. 안 돼, 진짜 요즘에 보면은 마비가 진짜 잘 걸리는 것 같아요. 아크도 대행자 무기 주죠? 공개.
광란. 강습에도 마비 걸려. 맞지. 앞으로 가기 힘들군요. 아, 그래서 십오 강. 아, 근데 십오 강은 쉽지 않은데요. 근데 제 것도 은근히 잘 터지는 것 같긴 해요.
잘못된 대상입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 잘못된 대상입니다.
아, 광란이다. 나 클릭해야 돼. 이 초? 사 초가 그거잖아요. 어이구, 스킬을 다 써버려. 어, 그래도 앞으로 왔다. 저기 앞에 가니까는 그냥 포획인데? 그러다가 소부 못 받을 수도 있어요. 광란. 뒤로 튀어. 어, 유성격. 쌍마비 아니잖아요, 의리님. 저, 어, 함대장의 마비고, 비우는 실명이고요. 헤라나스를 꼈을 때 쌍마비. 동시에는 쌍마비 지금 해놨어요. 십오, 십오 강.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. 붕괴. 어, 저거 있다. 반사 키고 튀어. 아, 와카 없어진 게 크네요. 저 적응 안 돼요. 순간이동이 진짜 적응 안 돼요. 붕괴.
예, 서부 끌림. 아, 여기 서부 될까요? 오, 감사합니다. 근딜러는 진짜 수없이 죽... 아, 어, 그쵸. 오케이. 일시계관 있을 때. 주, 끌림. 한 대씩 칠빠. 광란이다. 아, 오, 겁나 맞고 있어. 발강, 이력. 빠져나오긴 했습니다. 강습이다. 공개 끝나고. 사람 많아서 내 걸려서 안 될 수도 있어. 뼈. <laughs> 아, 활. 활이라도 있으면은 좋죠. 똑같은 가죽이기 때문에 활이라도 있으면 베스트입니다.
늘무가 없어요. 오 미터만 돼도, 아, 근데 오 미터도 너무 맞는다. 집행자? 구 미터? 구 미터면 안 맞을 것 같긴 한데. 광란은 조심해야 되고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근데 반사 쓰지마, 반사 쓰지마, 쓰지마, 쓰지마. 아, 썼네. 아하. 이런 씨. 근데 앞에서 이제 한두 방씩 때리면서 죽으면은 앞라인은 아무도 없어요. 광란이다. 아, 걸렸네. 이런, 이런. 발차기 하고 끝이네요. 이제는 저기 뒤에 가만히 있어야 되겠다. 거의 다 잡았어요. 붕괴. 광란. 우리 롯. 어. 우리가 먹었대요. 천족이 먹었네요.
잘못된 대상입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 잘못된 대상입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진짜 오랜만에 먹어본 것 같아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옛날에 맨 처음에 한 두 번 정도 먹어보고 그 다음엔 아예 못 먹었었거든요. 고생하셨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불 들어와 있는데 롯이 안 된다고? 불이 다른 그거 아닌가?
무슨 떴다는데 눌러지지가 않는데요. 월드B 첫 아크디아드는 천족이 먹은 것 같습니다. 파란색은 떴지만 클릭이 안 된대요. 버그게임. 레이드는 했지만 무시 안 됩니다.